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주목하면 돈이 되는 테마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도 이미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앞으로 좀 일타쌍피가 가능한 이 테마들 원자력과 통신이 있다라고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원자력부터 이야기 나눠볼게요. 원자력, 뭐 이제는 좀 정부도 원자력에다 힘을 실어주면서 기대감이 사실 커지긴 했는데 미국 정부가 좀 브레이크를 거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맥스 전문가님이 원자력을 딱 짚은 이유가 있겠죠. 자, 맥스 전문가님, 우리 원자력 어떤 부분에 좀 포인트를 두면 좋을까요?
네, 원전은 근데 저희가 이제 올해 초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올해 좀 지켜봐야 될 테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뭐 미국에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우리가 주가에 충분히 큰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그런 이제 자리라고 좀 생각이 돼서 뭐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고, 지금 이제 전일 한국수력원자력이 체코 원자력 발전 사업 수주전에 제출한 체코 원전 입찰서 신고서를 미국에서 이제 반려를 했죠. 미국에서 반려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이제 미국 연방 규정 제십 장 제팔백십 절에 따르면은 이제 미국 기술이 포함된 원전 기술 등을 제삼 국에 이제 이전할 경우에 미국의 에너지부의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할 의무를 부과를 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부과를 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결국 이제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협력하라고 이제 압박을 넣, 넣고 있죠. 넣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시각으로 조금 양국의 이해관계라든지, 그러니까 바라보는 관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조금 이제 이해타산관계가 조금 얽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무조, 무조건적으로 미국이 막아섰다는 게 아니고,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이러한 이제 포인트를 보시면은 일각에서 이를 두고 이제 미국의 수출 통제를 이행할 의무는 미국 기술을 이제 미국 밖으로 가지고 나간 미국 기업에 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인 한수원은 신고할 주체가 아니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제 미국 기술을 제가 아까 여기서 제삼 국에 이전할 경우, 경우에 대해서 신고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 결국 약간의 이제 좀 태클을 걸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태클을 걸고 있는데, 체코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일반 허가 대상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후 보고만 필요하고 한수원이 원전 수출에는 지금 차질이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조금 지배적이에요. 지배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보셔도 되고, 지금 오늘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나온 이슈가 있다면은 이제 한국과학기술정보통신부, 예, 과기부죠. 과기부에서 차세대 전지, 차세대 전지라고 이제 뭐 동위원소 전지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에 동위원소 전수, 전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원자력 전지입니다. 원자력 전지. 그러니까 원자력 부분의 에너지를 이제 전지로 쓴다는 거죠. 전기로 쓸 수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차세대 전지 초격차 연구개발 전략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오 년 동안 한 육, 백육십조 정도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로 인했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주가가 조금 눌리고 지금 오늘 지금 최근에 눌렸고 오늘 오히려 이제 이런 이슈가 있으면서 다시 원전 관련주들이 조금 들썩들썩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원자력 관련주들도 굉장히 많이 공략을 했죠. 지투파워도 우리가 시크릿 종목으로 한번 공략을 했습니다. 뭐 높은 수익률 아니었지만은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기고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 자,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자력 발전 설비에 필요한 필수 인증 요건인 Q클래스급 전력 설비 필수 취득을 한 기업입니다. 뭐 일단 자격이 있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주요 매출은 부분 방전과 감시 진단 등을 탑재한 배전반, 그리고 화재 감시 기능을 탑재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라는 이제 주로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사업 부분은 요 사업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씨엠디 기술 바탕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씨엠디 기술이라는 것은 사물 인터넷이나 뭐 인공지능, 정보통신 등이 적용된 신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술력도 많고 자격도 갖춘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 이슈가 있을 때마다 대장주 역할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강한 종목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공략을 했을 때 이월 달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월 달에 말씀을 드렸고, 그러한 부분들 우리는 좀 짧게 챙기고 나왔단 말이죠. 근데 아까 제가 뭘, 뭐라고 말씀드렸죠? 충분히 저희가 드리는 종목은 조금 더 길게 지켜봐도 충분히 추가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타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주식은 저렴할 때 사서 비싸게 팔면 된다고. 자, 우리가 산 구간이 지금 저렴한 구간이잖아요. 그렇죠? 저렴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이 구간까지 끌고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끌고 오시기만. 자, 이러한 종목들 수익 놓쳐서 아쉽다 하시면 원자력 관련주들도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공략할 수 있는 자리 제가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자, 두 번째로는 우진이라는 기업이에요. 우진이라는 기업이고, 자, 산업용 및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기업이고, 자, 고온이나 고압, 고온이나 고압에서 작동을 하면서 정확한 데이터를 추출하는 계측기를 국산화를 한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술력이 있다는 말이죠. 쉽게 말해서. 국산화를 이제 한 기업이고, 자, 원자로 사 대 계측기라고 있습니다. 원자로 사 대 계측기라고 핵 계측기와 냉각재 수위 감시용, 그리고 제어봉 위치 전송기, 그다음 냉각재 온도 감지 센서, 이렇게 이제 사 대 계측기가 있는데, 자, 원전 한 기당 이 사 대 계측기가 들어가요. 사 대 계측기가 들어가는데 비용이 이 사 대 계측기가 이백팔십억에서 삼백억 정도, 원전 한 기당 이런 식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러한 부분들 사 대 계측기, 계측기를 만들고 국산화를 한 그런 굉장히 기술력 있는 기업이 당연히 원전 관련주들로 주가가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박스권에서 크게 움직이지는 못했어요. 자, 대신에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은 자, 위아래 박스 상단과 지지와 저항을 굉장히 잘 받아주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공략했어요? 자, 이런 부분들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고점에서 정리를 하시고 또다시 무포지션으로 대응을 하시다가 원래 매수를 했던 부분까지 내려오면, 싼마다 부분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매수 진행을 하셔가지고 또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이라도 두 번이건 세 번이건 공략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저희가 우리가 공략하는 저희가 공략하는 방법 중에서는 이러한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자, 지금 주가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일단 지지 구간에서 <clears throat> 슈팅이 나왔다가 지금 다시 한번 살짝 눌려주고 있죠. 그러면은 이런 눌림목도 공략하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우진은 충분히 공략 가능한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공략 가능한 판단이라고 되는데, 자, 이런 종목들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 뭐 전략 없이 끌고 가시는 거는 아무래도 어렵겠죠. 예, 그런 전략들까지, 자, 원전 관련주 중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한 그런 관련주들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비엠티라는 종목인데, 쉽게 말해서 피팅 밸브 관련주예요. 피팅 밸브 관련주인데 산업용 정밀 피팅 밸, 피팅 및 밸브 전기 분전반 생산 사업을 영위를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주력 제품으로 국내외 이제 조선이나 해양 플랜트, 그리고 원자력 발전, 그리고 반도체 생산업체에 이 피팅 밸브를 영위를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죠. 납품을 하고 있고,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전도 관련이 돼 있고 조선, 해양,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슈가 받아주는 그런 반도체 관련주들도 관련이 돼 있죠. 시장에서 지금 꾸준히 지켜보기 좋은 테마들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반도체, 원전, 조선, 네옴시티라든지 이런 이제 관련 섹터로 재료의, 재료의 다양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난해 뭐 웬만한 기업들이 다 실적이 그렇게 많이 좋지를 못했어요. 예, 실적이 못했는데, 자, 매출의 천삼백이십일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억을 이제 달성을 하면서 이 기업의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업황이 좋아지고 있고 매출이 그만큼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나, 늘어나고 그만큼 회사가 더 탄탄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랍니다. 쉽게 말해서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고, 자, 주가 움직임도 그래요. 굉장히 작년에 이제 그런 실적 발표들로 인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이제 보시면, 제가 일정 구간에 지지받아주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봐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부분들이 자, 올라가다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어때요? 이렇게 그냥 그어놓고 보시면 위아래 보이시잖아요. 맞죠? 위아래 보이시는 구간에서 지금 공략하셔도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뭐 수익을 놓쳤다고 이제 원전 관련주들 내 포트에 없다 하시는 분들, 그러면은 제가 단기적으로도 수익이 날 수 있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 더 변화가 될 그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한 종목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 같이 공략하셔서 큰 수익률, 아까 보셨죠? 오 개월 동안 삼백팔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이런 큰 수익률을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 이 시간을 통해서 노란톡방으로 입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원자력 발전 관련주들 지금 미국 정부의 우리 한수원, 체코 원전 수출, 제동, 뭐 건다 이런 여러 가지 뉴스들 나오면서 조금 걱정이 되기도 했었는데 그런 걱정들 묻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원자력 발전 관련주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포트 안에 담아두셔야 되는 종목들인 것 같은데요. 지금 여러 가지 종목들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 우진이나 그리고 비엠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또 공략을 해볼 만한 그런 자리들 충분히 보이고 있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만 들어오신다면 어떤 자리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드디어 보실 수 있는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말씀드리지 않은 또 다른 종목까지도 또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노란톡 오픈 채팅방 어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지금 방송화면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주세요. 그러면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